안녕하세요. 김밥 포장 되나요?
네네, 돼요.
김밥. 귀여워. <gasps> 싸다. 아니 이런 것도 맛있겠다.
올리브오일 다시.
이런 거 버팔로 딥 같은 것도 진짜 많네.
음,
오.
이거는 음, 맥주 이런 게 있네.
범퍼의 필요성을 못 느끼나 봐. 정말 오버사이즈. 뭐 가지고 와?
이런 게 배송이 된다는 거가 신기하다.
난 맥도날드랑 비슷한 것 같은데. 와, 미쳤다. <gasps> 와, 정말 많다. 진짜 멋있다. 정말 아무것도 없어. 와. 그래서 그 에어비앤비에서도 사륜으로 오는 걸 추천했구나.
이렇게 써 있었어?
어. 드디어 도착을 했군요.
차를 어디다 세워야 될까, 앞쪽에?
어. 자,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여기 해먹도 있고 불멍할 수 있는 곳.
어, 들어가는
아, 자쿠지 있고 작은 풀 있고. 어, 귀여워. 여기서는 태닝할 수 있고 밥 먹을 수 있는 테이블이 야외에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가스 그릴. 좋은데. 테이블 예쁘다. 역시 미국. 오늘 저녁은 고기랑 소세지. 맛있겠쥬? 그리고 샐러드 하나랑 피클까지.
어,
알았다고. 네. 고기 굽기는 괜찮아. 좀 음, 음,
아, 부드럽다.
맛있다.
잘 구웠지?
음, 음,
완전 부드러운데?
녹는다. 좋은데?
아, 더워? 안 더워?
오늘은 조슈아 국립공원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Hi, how are you?
Hello.
Thank you.
와, 화성인. 아, 귀여워. 나도 보고 싶어. 거북이 보고 싶다. 아, 나도 캠핑 오고 싶다. 와우, 그게 좋다. 신라면. 신라면도 하나 샀습니다. 배고파. 라비올리 로제 파스타랑 그리고 mashed potato를 맡았습니다. 뜨거운 물을 붓고 맛있겠다.
딱딱하네?
감자 그거 아니야? 고기가 두껍다라는 생각이 안 들어. 뭔 말인지 알아? 잘 있어. 안녕.
차 어떻게 세울까?
사십오 불인데 오십오 퍼센트 할인했어.
보니까 왜?
드디어 왔다.
Like the green.
Black bean, please.
Oh, it's not very hot, is it?
It's a medium.
It's medium, is that no?
Is it a steak?
Yeah.
Is that too hot for you?
I can put it on the side.
Put it on the side. Yeah, if I can get a side of that, that'd be great. And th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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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hing else.
아, 집 스테이크 완전 맛있어.
음. 음.
역주행.
여기가 엘에이에서 찾은 에어비앤비. 뚜루루루뚜 뚜루루루루루. 요 정도면 충분. 아, 사람 짱 많아. 아, 뭐를 먹어볼까나. 오. Thank you. 음. 겉절이 제대로네.
What do you have the Last of Us? 갈비는 어때?
음.
위에는 미래은행이 있어요?
와. Thank you.
칼칼하면 좋은데 단맛이 들어간 소다는
왜 달게 했지? 여기서만 주문을 해야 돼. 말도 안 돼.
Everything.
어, 인기 진짜 많다.
응?
인기 진짜 많아.
어.
그래서 좀 느려 나오는 게.
음, 맛있겠다. 와.
어디 있냐? Uh, it now comes with lifetime warranty and
Okay. Both of these are quartz bottle, right?
They are.
Okay.
I've never been, but I would like to go.
Yeah, it's it's, it's pretty nice. You, sh- you should when you have the chance.
I only know it through the
이렇게 하는데 흰백을 주는 게 아주 신기한 특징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약간 홈 그런. 와, 진짜 접시 크네. 와, 세수대 아니냐고. 너무 예쁜데? 실물로 보니까 더 예쁘네, 이거. 어. 어, 너무 귀여운데?
음, 찌즈는 맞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푸조 같은데 약간
그럼 내가 볼게.
되게 핫해서.
맞아. 근데 그거 예쁘게 생겼어.
어, 예쁘게 생기긴 했는데.
근데 그게 미니백이 되게 대란인데 미니백이 아, 저거 해야 돼서.
미쳤다. 와, 대창. 와, 쩔어. 반납합시다.
오, 시원해.